오월 십오일 길고 긴 시즌 오가 끝나고 시즌 식스가 업데이트됨과 동시에 흑수 인격이 추가로 두 명 출시되었죠. 흑수묘 인격 두 명에 이어 흑수사 인격이 똑같이 두 명 출시되었는데 이번엔 또 특이하게 호흡을 사용하면서도 파열을 사용합니다. 뭐 진짜 딸깍 하나로 사용할 정도로 사용 자체가 쉬운 흑수 인격들이지만 아무래도 메커니즘 자체가 궁금한 뉴비분들이 있을까 싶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인격은 흑수사 로쟈 그레고르입니다. 사환 최대값은 삼으로 흑수사의 주력인 호흡의 수급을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턴 종료 시 다음 턴의 호흡 위력 횟수 각각 삼, 이씩 증가하고 이 사환 키워드를 얻은 상태로 파열 키워드가 붙은 적을 공격할 시 호흡 위력을 오 획득합니다. 사환 키워드는 턴 종료 시 일씩 감소하며 흑수사, 로쟈, 그레고르 둘 다 이 스킬 크리티컬 적중 시 사환 일, 삼 스킬 사용 시 사환 삼, 수비 스킬을 올리고 전투 시작 시 사환 삼을 획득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더럽게 복잡할 수 있는데 그냥 호흡을 턴마다 퍼주면서도 파열 걸린 적을 때리면 호흡 위력을 심각하게 올려주는 그런 키워드라고 보시면 편합니다. 물론 이렇게 퍼준다 하더라도 횟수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당연히 호흡 위력을 쌓기도 전에 호흡 키워드가 녹아내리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므로 이 점 주의해주시면서 운영해주셔야겠습니다. 주살독 기본값은 오로 부여될 때마다 무조건 오 스택을 대상에게 부여합니다. 주살독을 얻은 대상이 크리티컬 피해를 받음과 동시에 파열을 소모하게 된다면 주살독 스택이 일 감소하게 되고 그 동시에 곰렉감 혹은 박렉감을 일, 턴당 최대 세 번 얻게 됩니다. 그리고 버프 효과로 주살독이 소모되어 영이 된다면 대상의 현재 파열 위력만큼 삼십 피해를 입힙니다. 참고로 이 주살독은 갱신되는 키워드가 아니기에 주살독을 소모한 적에게 다시 주살독을 부여한다 하더라도 그냥 스킬 데미지만 들어갈 뿐 주살독 스택이 다시 오로 차는 것이 아니므로 괜히 이거 다시 넣는다고 뻘짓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쉽게 말해서 파열이 있는 대상 한정 크리티컬 피해로 공격할 시 공렉감이나 박렉감을 부여하는 키워드로 스택을 전부 소모하게 된다면 대상이 가진 파열을 횟수 없이 발동시키는 키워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무난무난하게 세고 졸... 을... 졸 겁니다. 아쉽게도 제가 상자 쌀숭이라 삼 주 동안 얘네를 못 가요 젠장. 여튼 뭐 다른 분들이 하시는 거 보면 파열 인격으로서는 충분한 역할을 하고도 남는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그레고르는 이 스킬 크리티컬 적중 시 코인 일 회 재사용, 심지어 로쟈는 이 스킬 크리티컬 적중 시 코인 일 회 재사용에 삼 스킬은 코인을 최대 이 회 재사용하기 때문에 딜은 물론 안 그래도 거든 쿨타임이 빠른 파열덱의 쿨타임을 훨씬 더 급가속해주는 핵심 인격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무엇보다 흑로자의 삼 스킬을 이전에 얼홍루에서 디버프로 사용된 광역난사를 활용해 무작위로 지정된 대상이 아닌 자신이 직접 지정한 대상에게만 피해를 입히도록 설계된 점이 굉장히 재밌어 보이는데 빨리 상자 쌀먹이 풀리고 나서 꼭 써보고 싶게 만드는 인격입니다.